안녕하십니까, 방랑자입니다. 저는 이제 안 그래도 순이 높은데 은차광망 시가 나왔더만은 그것도 또 흐리고 이러니까는 순이 조금 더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옆으로 이렇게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오고 있지요. 음. 그래서 햇빛이 약할 때는 이렇게 잘 들어옵니다. 그래서 올게 요거 이제 장마 끝나고 어떻게 이제 또 갑자기 햇빛이 강하게 났을 때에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한번 꾸준하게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또 고랑순을 치고 있는데 순을 치고 돌았으면 또 쳐야 되네. 음. 어, 지금 이제 담배가루이가 또 심한 집은 또 엄청 심한 것 같은데, 음, 담배가루이 방제, 어, 겨울에 이제 동계 때 확실하게 철저하게 방제를 해놔 놓고 시작해야 된다 그랬지요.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도 뭐 담배가루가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흔들어 보면은 뭐 간혹 가다가 한두 마리씩 날리는 정도? 예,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자주 방제하는 것도 아니고 참외 수확하고 나서 바로 방제 한번 들어갑니다. 방제 한번 들어가는데, 어, 지금 현재 이제 이게 내성이 생겨 갖고 안 듣는 약들이 많습니다. 안 듣는 약들이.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새로 나온 신약 중에서도 또 잘 듣는 약이 있고 조금 효과가 떨어지는 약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효과가 좋다고 해서 그 약만 계속 방제를 해버리면은 또 내성이 생겨, 생겨서 안 듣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약을 한 다섯 가지 정도 지금 계속 교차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덜 듣더라도 약을 계속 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잘 듣는 약은 또 개체수가 더 확 줄어들고, 또 조금 덜 듣는 약은 다음날 제거 해보면은 그래도 조금 더 많이 날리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제 꾸준하게 이렇게 관리를 하니까는 그렇게 뭐 개체수가 확 늘어나 가지고 이제 시커멓게 보이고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 요 포장이 이제 담배가루가 조금 많았던 포장인데도 지금 개체수는 현저하게 떨어져 가 있고, 음, 그래서 요걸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백만 원을 주고 냉무기 하는 거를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그 유튜브에 검색해 보면은 냉무기 검색하면은 나오는데, 확연하게 그걸 활용하니까는 방제값이 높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게 개체수가 안 늘어나도록 잘 관리를 하셔야 이제 고생을 덜 하지요. 참외에 또 시커멓게 묻어버리면은 그 참외 씻는데도 고생하고 상품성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순도 이제 담배가루가 심하면은 순도 제대로 힘을 못 쓰지요. 흡접을 하기 때문에 흡접도 하고 또 이게 이제 배설물 감노 그 해놓으면 잎이 시커멓게 되면은 이제 광합성도 못하고 여러 가지 이제 손해가 많지요. 그래서 약을 이제 몇 가지를 꾸준하게 교차 살포를 해가지고 이렇게 담배가루의 개체수를 좀 잡아 나가야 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벌써 뭐 담배가루가 심한 집은 엄청 심하다고들 하는데 그런 집도 있고 또 뭐 깨끗한 집은 깨끗하다 그러는데, 그래서 어 예전에 이제 진딧물이 생기는 진딧물이 생기는 이 잎을 이제 상엽, 중엽, 하엽을 따가지고 농진청에 어 영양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영양 분석을 의뢰하니까는 어 진딧물이 발생하는 포기의 잎에서 질소 함량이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해충이 질소 함량이 높은 때에 많이 붙는다 이렇게 보고, 그래서 질소를 이제 많이 줄여서 사용하고 방제를 꾸준하게 이제 주기적으로 수확하고 나서 이렇게 방제를 하니까는 올해 같은 경우는 확연하게 담배가루이가 적습니다. 거진 뭐 없다시피 합니다. 일부 이제 모종똥에는 조금 심하기는 한데, 음, 고기는 이제 또 냉무기로 중간에 이제 어, 친환경 자재로 한 번 더 방제를 오늘 할 계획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모종똥만 조금 한 동만 조금 심해 가지고 거기에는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저 폭탄 맞았다 그러지요. 이제 참외에 이제 묻어 놓는 게 한 동만 그렇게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환경 자재로 이제 냉무기로 한 번 더 방제를 할 건데, 어, 냉무기 같은 경우는 이제 포그처럼 어, 열을 가하지 않고 약재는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확산제하고 물은 열을 가해 갖고 나가면서 그게 두 개가 합쳐지면서 나가니까는 하여튼 방제 효과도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직접적으로 이렇게 작물이 있는 쪽으로 분사를 해도 어, 화상을 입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잘 만드는 기계다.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거를 뭐 그쪽에다가 하여튼 뭐 일 원짜리 하나 뭐 받는 건 없습니다. 음. 제가 사용해보고, 항상 저는 제가 사용해보고 아 괜찮은 제품이 있으면은 또 뭐 이 제품을 어 사용해 보니까는 또 괜찮다라고 우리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한테 이렇게 그냥 소개해 주는 거지, 어 거기에서 뭐 어떤 저거 다른 사람들보다 특별하게 뭐 그 친환경 약재를 한 개 더 받는다 이런 것도 없습니다. 음, 똑같이. 왜 그런가 하면 제가 그걸 받아버리면은 또 비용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그게 이제 결국은 우리 농가분들, 어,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어, 부담이 되니까는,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이렇게 뭐 방송을 해가지고 이렇게 알려준다고 해서 그런 걸 받고 이러질 않습니다. 음, 그래서 그냥 좋은 게 있으면은 그냥 이런 게 괜찮다라고 소개를 해주고, 또 뭐 그분들이 또 어, 이런 걸 안 해도 또 좋은 거를 또 새로운 신제품이 나오면은 사용 농가들한테 이렇게 또 사용해 보라고 하나씩 주기도 하지야. 그 정도는 저도 뭐 똑같이 받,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받는 거는 저도 받고, 여러분들이 받지 않는 거는 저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뭐 또 어, 이렇게 광고를 해주고 뭐 이득을 보기 때문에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똑같이 그렇게 저도 똑같은 금액을 주고 구입을 하고, 또 여러분들이 공짜로 얻는 게 있으면은 저도 공짜로 얻고, 여러분이 돈 주고 사면은 저도 똑같이 돈을 주고 구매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는 오해 없기를 바라고, 그래서 지금 이제 확연하게 냉무기를 활용하고 나서 다음날 이제 들어가 가지고 개체수를 확인해 보면은 어, 확연하게 이렇게 잘 잡힌다, 요런 거를 어, 느낄 수 있어서, 그래서 아, 방제 효과가 높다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하는 거고, 또 뭐 판단은 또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음, 음, 앞으로는 이제 담배가루이 이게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어, 확산되지 않도록 그렇게 방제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햇빛이 아이고 눈부시네 그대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광합성을 하면서 어, 작물이 생육하는데 필요한 빛은 통과를 시키면서 이제 어느 정도 너무 빛이 강하지 않게 요렇게 투과가 되기 때문에 어, 참외 품질을 좀 더 높이고 순을 갑자기 이제 비가 오고 나서 갑자기 햇빛이 났을 때에 작물이 시들지 않고 좀 안정적으로 자랄 수 있지 않겠나 싶어서 이렇게 이제 어, 은차광망을 씌워놨습니다. 요거 역시도 이제 뭐 제가 전부 현차를 주고 구입을 한 겁니다. 공짜로 얻었는 거는 단 십 원짜리 하나 없습니다. 음. 그래서 요것도 이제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일단은 요거는 실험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를 아직 평가하기는 그렇고, 어, 지금 현재로 요걸 선택한 이유도 이제 괜찮을 것 같아서 다른 작물 재배하는 거를 보고 제가 선택했기 때문에 이렇게 참외에 적용해 보고 또 괜찮다 싶으면은 어, 뭐 활용하실 분들은 또 활용하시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도 이제 앞으로 계속 이렇게 어, 실험하는 영상들을 계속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